바나나차차 바나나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라 차차 바나나차차 바나나차차 다 같이 라라라라라 후.
사과 그린 거 보여드릴게요.
사과는 영어로 뭐예요?
Apple, apple.
Apple. 발음이 good. 발음이 너무 좋아요. 유리야, 사과는 무슨 색이야?
빨간색이랑 연두색.
네. 연두색. 유리가 한번 사과를 이쁘게 그려서 보여주세요.
네!
유리의 사과는 어떻게 생겼을까?
먼저 동그라미를 그려야 된다. 하트처럼 동그라미를 그려야 돼요. 하트 동그라미 그린 다음에 이렇게 ip사귀를 그려주면 돼요.
사과를 먹으면 어디에 좋을까?
몸이 좋아져요.
몸이 어떻게 좋아질까요?
힘이 세져요.
힘이 세져요.
<laughs>
유리야, 사과 먹으면 피부가 좋아진대.
사과도 야채예요?
사과는 과일입니다.
수박은 야채입니다.
아, 유리야, 사과를 많이 먹으면 화장실에 가서 응가를 잘할 수 있대.
유산균도 뭔가 잘하는데.
사과에는 비타민 C도 많이 들어있고 마그네슘, 칼슘, 무기질, 이게 뭔지 알아요? 암튼 좋대요. 백설공주 얘기 좀 해줘봐.
싫어! 싫어!
독사과 먹어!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어떻게? 에이.
검정색, 검정색, 검검검검 검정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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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검검검. 막눈.
왕눈이야? 오.
눈 잘 보이게.
오. 사과는 언제 먹는 게 좋을까요?
아침에 빵!
아침에? 아침에 빵!
<laughs>
아침에 먹는 게 좋대요.
빵! <laughs> 친구들 안녕.